스가랴서 3장 우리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번째 환상인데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선 여호수아입니다. 이 여호수아라고 하는 뜻, 여호수아, 예수아, 다 예수를 상징하는 그러한 뜻이죠. 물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우리가 창세기 출애굽기 여호수아는 아닙니다. 그냥 그런 동명의 이름입니다. 같은 이름입니다. 1절에 보면, 3장 1절에 보면 사탄이 여호수아를 참소하고 대적합니다. 그리고 2절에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보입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는 아마 이스라엘의 상태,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성전이 파괴되었고 의미가 없는데 제사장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을 이제 상징하는 것이죠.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은 특별히 히브리서에서 이제 3장에서 4장에서 많이 언급됐죠. 그때에 3절에 보면 더러운 옷을 입고 서 있는 여호수아, 그리고 4절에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힘, 그리고 8절에 예표의 사람들, 내 종, 싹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정확하게 여호수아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러한 개념임을 우리는 알 수 있고요. 이스라엘의 죄를 대신하여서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오늘 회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회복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원래는 우리가 그런 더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고 우리가 그런 모습 가운데 있는 것인데, 오늘 주님께서 대신 그 옷을 입어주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것이죠. 무기력하고 힘든 그리고 소망 없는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9절의 말씀에 보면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그날에 10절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루에 무엇인가를 대속할 일이 있습니까? 이것은 레위기 16장에 보면 욤키프라고 해서 대속죄를 얘기합니다. 하루에 모든 죄가 대속죄 사여지는 것은 없습니다. 성경에서 단 한 번 레위기 16장에 대속죄로 인하여서 대제사장이 하는 일이고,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음과 부활을 경험했었던, 맞이했던 그 시간을 우리는 느낄 수 있게 하는 말씀이죠. 바로 이렇게 하루의 대속죄를 통하여서 회복하시고자, 그런데 이것이 공동체를 초대하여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개입니다. 하나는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단 하루에 모든 죄가 제거되는 것인데, 10절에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가 함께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또 기도를 통하여서 하루에 2, 3분씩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는 것을 함께 하고 있죠. 근데 이것은 개인이 아니라 우리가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확장하는 것으로 그렇게 나아갈 것으로 우리가 다짐하며 준비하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통하여서 주실 그 많은 은혜들이 개인으로 시작되었지만 공동체로 퍼짐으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임하는 그 은혜를 경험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